Ain't no love like a real love, but it goes so fast. All tied up like a captive. I'm onto you. Used to pay to run my life, standing on rainbows, playing it cool. I haven't felt this in ages, and
안녕하세요, 비누입니다. 오늘은 항해 중 수중탐사에 대해 설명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선원의 종류에는 기본, 전문, 알뜰 세 가지가 있습니다. 기본 선원에는 대표적으로 베른항구에서 고용 가능한 리몬이 있습니다. 베른항구 홍차와 천칭 길드선에서 구매 가능하고 249m까지 잠수가 가능합니다. 전문 선원에는 아우가 있습니다. 해적마을 아틀라스에 있는 떠돌이 상인 검은 125 선원에게 구매 가능하고 잠수거리 45m 증가 버프가 있고요. 알뜰 선원에는 바티에가 있습니다. 칼츠레트 노예해방 주머니에서 획득 가능하고 수중 탐사 시 사용되는 행운의 기운 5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배는 효율이 좋은 바크스툼을 사용하고 4레벨까지 올리는 게 좋습니다. 4레벨을 올리기 어렵다면 바티에를 깨시면 됩니다. 이번 12월 19일 업데이트로 행운의 기운 소모량 증가와 보상이 증가됐는데요. 파랑 포인트는 행운의 기운 38을 소모하고 약 8에서 10 해적주화를 획득합니다. 부가적으로 보물지도, 자원의 룬상자, 각인서, 배 설계도 등을 획득을 하는데요. 그리고 거인의 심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항해로 얻을 수 있는 거인의 심장은 총 3개로 보물 인양에서 1개, 수중탐사에서 2개입니다. 거인의 심장을 12개 모으면 510레벨 귀걸이 획득이 가능한데 아직 2개의 정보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래도 모아두면 좋겠죠? 거인의 심장은 파랑 포인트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제가 파랑 포인트를 대상으로 설명을 드리는 이유고요. 자, 이렇게 모든 준비가 되셨다면 파밍 위치를 알아야겠죠? 제가 알려드릴 곳은 끌망과 수중탐사에 좋습니다. 슈샤이어 동쪽 부서진 빙하의 섬 쪽인데요. 이곳을 선택한 이유는 원주민 부락이 있고 한파 지역이기 때문에 바크스툼에 유리합니다. 해당 영상은 행운의 기운을 1800 정도 사용했고 습득물은 아래와 같습니다. 시간은 30분 정도 걸렸고요. 남은 행운의 기운을 사용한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간은 27분 걸렸고요. 행운의 기운은 1400 정도 사용했네요. 습득물은 아래와 같습니다.
아까보다 좀 적긴 하네요. 해양 컨텐츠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 청새치 작살 파티랑 비교해보면 해적주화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획득물 총합이고요. 아래와 같습니다. 1시간 정도 파밍한 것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거인의 심장도 다 획득하고 해적 주화가 여유가 생기시면 3레벨 선원을 고용을 하시면 되고요. 일반 선원에는 잠수부 니몬, 서쪽 지역 아트로포스에서 해적 주화 4,000개로 교환 가능합니다. 알뜰 선원에는 용병 아텐, 서쪽 지역의 베른 신형 탐사선에서 해적 주화 4,000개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거운 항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